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야. 얘들아, 모두 모여. 어떡하지?
어떡하지?
문이 열리지 않아.
문이 열리지 않아. 캐시, 무슨 방법이 없을까?
음. 숫자 마법책엔 이 숫자집을 빠져나가려면 이 책에 있는 숫자 얘기를 풀어야 한다고 써있어. 얘들아, 쉿! 이제 숫자집이 숫자 얘기를 들려줄 거야. 숫자집이 들려주는 얘기를 잘 듣고 숫자 키를 눌러서 답을 찾아줘.
자, 장난감 방 속 선반에 세 번째 칸에 있는 미니카와 공은 모두 몇 개일까? 잘했어. 다음 방으로 출발! 네모 주사 위에 있는 동글동글 점들을 모두 다 합치면 모두 몇 개가 될까? 잘했어. 수고했어. 이제 씨앗 마을로 돌아갈 수 있겠는걸?
야호! 성공이다! 자, 출발!
우와, 우리 옷이 모두 숫자 옷으로 바뀌었어.
우와, 우리 옷이 모두 숫자 옷으로 바뀌었어.